그렇지. 그렇지. 하빈이 잘하네. 잘했어. 잘했어.
어, 열심히 읽어.
너네들 허리가 휘면 오래 앉아 있을 수가 없어. 더 피곤한 거야. 그러니까 똑바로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대로 똑바로 앉으세요. 일단은 그게 중요해. 똑바로 앉는 게. 어, 고마워.
에이알 하는 거야? 오, 날카로운 눈매. 네, 지금 간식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약간 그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네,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네, 지금 이렇게 책들을 읽고 있습니다. 어, 강민이는 어디 갔나? 강민이 여기 혼자 나와서 책 읽고 있네?
음, To be the first place.
<laughs> 강민이가 지금, 어, 지금 <laughs> 리딩 일 등을 차지해야 되는데 지금 열받아 있어요. 네. 네. 아이들이 아, 뭐 책 읽기에 지금 거의 뭐 경쟁이 치열합니다. 보통 치열하지가 않습니다. 경쟁이. 네. 지금 이렇게, 어, 간식 먹으려고 밥상 차리고 있는데, 네? 네. 밥상 차리고 있는데 그 밥상 옆에서 놓고도 책을 읽고 있어요. 네. 와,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서 왔더니, 우와, 맛있겠다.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 이 시간에 이것만 이렇게, 오우, 야, 야, 꼬르륵 꼬르륵 하네. 얼마나 맛있을까요? 저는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이런 정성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젓가락을 하나 놔도 그냥 씩 놓지 않고 뭔가 이렇게 예쁜 거에 이렇게 한번 받쳐놓고, 예, 전 이런 정성을 되게 좋아합니다. 개인적인 취향이 그렇습니다. 예.
네, 이렇게 예쁜, 네, 어, 그래도 이렇게, 네, 식탁. 어, 이거 물론 이제 밥상은 아닙니다만은 밥상같이 이렇게 예쁘게 차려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정성껏, 네, 이렇게 사실 그 명품이라는 것이 결국 정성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보고 또 봐도 언제나 참 예쁜 아이들. 네.
얘기해야 돼. 어, 많이 말려. 줄 거야.
점수 잘 나왔어? 어? 왜?